축월 경신일간 점을 쳤는데 택산함 얻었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그 묘지가 어떠한가라고 점을 쳤는데, 묘지점에서는 선생님이 항상 자청룡 우백호를 써놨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진토가 우백호가 되는 거고 신금이 자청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청룡은 일진으로부터 뜻을 얻었고 우백호는 월건으로부터 뜻을 얻었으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죠. 예, 근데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요 미토가 월파됐잖아, 그지?
네.
충미충. 그게 하나가 그 흠인데 읽어보자고요. 이 세전 1위를 안산으로, 응효를 조산으로 하고 세효 앞에 있는 것을 안산으로 한다는 거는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미토를 가지고 안산 저기 조산으로 하는 거. 조산이 뭔지 아는가?
생각이 안 나요.
이게 산이에요.
네.
그럼 여기 혈이야.
네.
그리고 그러니까 산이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빙빙 둘러싸가지고 가잖아.
네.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걸 가지고 조산으로 보는 거예요.
아.
태조산.
요 뒤에 있는 거 말하는 거죠.
그렇지, 묘 뒤에. 그리고 여기가 세효가 혈이고 여기 앞에 있는 걸 가지고 안산이라고 그러고.
음.
안산. 아셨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그 세전 1위가 오화란 말이에요. 오화. 안산이 세를 극하죠.
그지?
안산.
안산이 오화잖아.
네. 우와.
오화가 세효를 극하잖아.
네.
그러면 뭐야? 안산이 높게 형성이 됐다는 뜻이에요.
음,
자, 그리고 묘지점을 치면은 선생님이 좋은 게 뭐냐면은 무조건 세효가 왕상해야지 좋아요. 세효 왕상해야 되고 육합계야지 좋고 손이 왕상해야지, 이 세 개가 맞아야지 좋아요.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될까요?
네. 글씨는 뭐가 오면 좋아요?
음?
글씨.
글씨는 상관없이.
아, 상관없어요.
세유가 일단 세유가 왕상하고, 그리고 손이 왕상하고, 그리고 캐상이 육합계이면 좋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세와 응의 관요로 명당을 책하는데, 세유하고 응유하고를 가지고 명당으로 보는데, 명당의 터를 넓이로 본단 말이야. 근데 일진에 의해 가지고 비하됐고 일진으로부터 생을 얻으니까 이 명당터가 넓어 안 넓어?
넓어요.
넓어요. 이게. 그래서 장사 지내도 좋겠는가라고 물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시키는 대로 작업하고 산의 방향을 틀면 반드시 대발을 하리라 했더니만 방법대로 행하고 나중에 크게 발했다고.
어,
그 묘지에 쓰면 좋은가라고 물었을 때 선생님, 요 근래도 이제 그런 거 물을 거 아니야.
음,
그 산수에다 쓰면 좋은가라고 묻거든.
네.
세효가 왕상한가 보고, 자손이 왕상한가 보고, 육합계인가 보고.
음,
그리고 난동캐면 못 써요.
음, 네, 네.
난동캐가 뭔지 알지? 난동캐가 되면 못 쓰고, 또 하나 육충캐가 되면 못 쓰고, 반음캐가 되면 못 쓰고, 보궁캐가 되면 못 쓴단 말이야.
어, 나쁜 건 다.
예, 그런 건 나쁜 거예요. 그리고 뭐가 세효가 해주국 된다든가 뭐 이런 것도 못 쓰고. 이해 가죠?
네.
그리고 이거는 되게 좋은 자리예요. 세효가 왕상하고 자손이 왕상하니까 좋은 자리지. 자, 집을 살려고 하는데 좋은가 안 좋은가? 신월 신묘일 날 택하역 감절등 기재에서 자, 이거는 그 집을 사는데 좋은가라고 물었는데 뭐가 나온 거예요, 선생님?
희한하죠.
문제가 간변손 된 게 문제잖아.
음,
간변손은 다 좋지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간변손 된 게 또 문제인데 자손이 어때요? 월파 만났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이 집을 사면 좋겠는가라고 물어가지고 간변손 됐고 이 자손이 월파 만났기 때문에 그 집은 좋은 집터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모가 뭐라고 물었냐면, 그러면 이 집을 이사 가지 않으면 어떠냐 이렇게 물었어.
네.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캐는 벌써 일어난 캐이기 때문에 당신이 집을 이사 가든 안 가든 상관없이 뭐예요?
음, 음, 아,
자손한테 해롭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그 자손이 죽었어요.
아,
이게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아들이 죽었는데 다시 그 집을 사가지고 이사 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사는 벌써 딱 점사가 나오면은 선생님 변하는 게 없어요.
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육효점이 무서워. 좋은 것 같아도.
근데 집, 자식에 관한 질문이 전혀 없는데도 이렇게 자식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이것을 물었는데 저것의 응사가 일어나고, 이거는 이제 이 사람이 묻기를 뭐냐면은 그 집을 사면 좋은가라고 물었잖아.
네.
그러니까 네 자손이 간변손이 됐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냥 모든 점에서 선생님
음,
아까 그 얘기했죠. 왜 부변
관,
뭐가 됐다 그랬어 선생님이.
관, 관변도.
관이 되고 관변 부가 됐다 그랬지?
네,
이렇게. 그러면은 관이 하한 육친도 나쁘고 하해서 관으로 된 것도 내가 나쁘다고 얘기했잖아.
네.
똑같아요. 이 관이 자손으로 하했기 때문에 자손한테 안 좋은 거예요.
음,
이해가 되죠?
네.
네. 이거 진짜 무서워요, 선생님. 간변손.
음.
간변손 되면 아프기도 하고 내가, 그리고 자손이 있으면 자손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 이래요. 또는 내가 결혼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되겠어? 관이 해도국 맞았잖아.
아, 남편의.
그러니까 남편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